한번 들어서거나 빠지게 되면 탈출할 수 없는 절대적인 공간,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존재로서 심지어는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영역인 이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바로 블랙홀입니다. 우리 모두 이 블랙홀이라는 존재에 대해 한 번쯤은 상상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도대체가 어떻게 생겼는지, 과연 존재하기는 하는 건지, 인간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건지, 크기는 대략 어느 정도로 큰지, 관측은 또 어떻게 하는 것인지 등 이렇게 우리가 궁금해하는 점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블랙홀에 대한 연구가 아직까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다시 말해 그만큼 관측이 쉽지 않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블랙홀을 최근에 관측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신가요? 과연 어떻게 관측한 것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블랙홀 관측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블랙홀이란 중력이 매우 강한 천체로 우주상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빛조차도 감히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주 까맣게 보이게 되며 이에 검은의 블랙과 구멍의 홀을 합친 단어 블랙홀이라는 이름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블랙홀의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직접 들여다볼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그것은 불가능하여 우리는 블랙홀이 다른 물질과 어떤 반응을 일으키고 작용하는지를 통해 블랙홀의 성질을 유추할 수 있을 뿐입니다. 블랙홀은 매우 강한 중력으로 인해 주변 항성들이 지닌 가스 물질들을 끌어당기는데, 이렇게 블랙홀 위로 날아온 물질들이 블랙홀의 주위를 회전함과 동시에 강착 원반이라는 형태를 만들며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강착 원반은 내부 가스 사이의 마찰열로 점점 뜨거워져서 수백만 도에 달하는 고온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바로 X선 등의 빛과 같은 것을 사정없이 내뿜게 됩니다. 이 X선을 우리가 지구에서 측정할 수 있는 것이죠. 블랙홀은 과학자들이 탐구하기에 너무나도 어려운 분야 중 하나인데요. 그것은 크게 다음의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중력이 너무나도 강합니다. 따라서 조금이라도 다가가게 되면 그 즉시 블랙홀 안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어서 관측하기에 굉장히 어렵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너무 어둡습니다. 보여야 뭘 관측을 하든 말든 할 수 있는데 너무나도 어두워서 아예 보이지가 않는다면 무슨 수로 자료를 수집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로 블랙홀까지의 거리가 너무 멉니다. 말이 안 될 정도로 강한 중력과 너무나도 어두운 본체, 여기에 먼 거리까지 더한다면 그야말로 탐색하기에 최악의 조건이 아닐까요? 그런데 최근 이렇게 실물 한번 보기 어려운 블랙홀이 관측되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처녀자리 은하단의 M87로 지구로부터 약 5,500만 광년 떨어져 있으며 질량은 무려 태양의 65억 배에 이를 정도입니다. 태양 질량의 65억 배, 상상조차 어려울 지경입니다. M87은 사건 지평선 망원경 EHT, Event Horizon Telescope의 연구진들의 주도로 발견되었는데, EHT는 블랙홀의 상상이 아닌 실제 모습을 직접 관측하려는 목적으로 2012년에 만들어진 국제협력 프로젝트의 일환이며, 국내 천문학자들과 더불어 미국, 유럽, 일본 등 총 200여 명의 연구자들이 함께 소속되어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M87이 관측된 날짜는 2019년 4월 10일로 약 2년 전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최근인데요. 그만큼 블랙홀을 관측하는 과정이 쉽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주는 방증이기도 하며, 매번 상상만으로 그려오던 블랙홀의 진짜 모습과 그 실체를 인류에게 보여주게 되었다는 점에서 매우 뜻깊은 성과였습니다. 영화 인터스텔라에 나오는 블랙홀의 모습도 사실은 이론을 바탕으로 한 예측과 상상도에 불과했으니 말이죠. 그런 점에서 2019년 과학계의 최대 이슈 중 하나는 블랙홀 관측 성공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블랙홀의 존재가 언급되기 시작한 때는 꽤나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32년 전인 1789년에 프랑스의 수학자이자 천문학자인 피에르 시몽 라플라스와 블랙홀의 개념을 최초로 제안한 영국의 지질학자이자 천문학자인 존 미첼 등이 블랙홀이 존재할지도 모른다는 걸 처음 예상했고, 이로부터 약 126년이 지난 1915년에 아인슈타인이 일반 상대성 이론과 함께 블랙홀의 존재를 이론적으로 입증하고 여러 번 간접 측정하기만 했을 뿐 실제로 직접 관측하여 증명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늘 수수께끼와 같은 알 수 없는 존재로만 그려져 왔던 블랙홀이 EHT 연구진에 의하여 아인슈타인 이후 약 106년 만에 일부의 베일이 벗겨지게 된 것입니다. 그야말로 의미 있는 희대의 관측이 된 셈이죠. 그리고 최근 관측 및 연구로 인하여 블랙홀을 둘러싼 새로운 사실이 한 가지 더 추가로 발견되었는데요. 바로 우리 은하를 포함한 모든 은하의 중심에 초대질량 블랙홀이 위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은하와 그 중심부의 초대질량 블랙홀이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사실이 확인됨에 따라 과학자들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은하와 블랙홀이 태초부터 서로 상호작용하며 진화한 것은 아닐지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런 블랙홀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측되는 걸까요? 매우 멀리 있는 깜깜한 블랙홀을 보기 위해 과학자들은 어떤 방법을 사용하고 있을까요? 관측에 요구되는 여러 방법과 단계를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초장기선 전파 간섭계 VLBI, Very Long Baseline interferometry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곳곳에 멀리 떨어져 배치되어 있는 여러 전파 망원경들을 연결하는 방법인데요. 실제로 M87을 관측한 EHT 연구진들도 총 6개 대륙에 8개의 망원경을 설치하여 각각을 연결한 다음 관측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시야에 보이는 두 가지 물체를 각각 분리하여 볼 수 있는 능력인 분해능을 높일 수 있으며, 분해능이 클수록 멀리 있는 물체가 훨씬 더 잘 보이게 되는 거죠. 연구진들에 의하면 그 정밀도가 굉장한데 어느 정도냐면 파리의 어느 게스트하우스에서 아침 식사 후 뉴욕 길거리의 뉴스 스탠드에 걸려있는 오늘 신문을 아무런 어려움 없이 빠르게 정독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정말 대단한 기술력이지 않나요? 이렇게 VLBI 기술로 전파를 측정하고 나면 이 전파를 우리 눈에 보이도록 시각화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두 번째인 블랙홀 imaging 기술 CHIRP, Continuous High Resolution Image Reconstruction Using Patch Priors입니다. 이 과정은 측정된 일부의 전파를 가지고 전체적인 전파를 예측하여 빈 부분을 채워넣는 작업을 통해 하나의 알고리즘을 재구성하는 보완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또 다른 세 번째 방법으로는 그림자 관측 기술이 있는데 말 그대로 블랙홀의 그림자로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블랙홀의 중력권으로부터 비교적 멀리 있어서 영향을 덜 받는 위치를 지나가는 빛과 전파는 블랙홀에 이끌려 흡수되지는 않지만 중력 때문에 휘어진 상태로 지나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블랙홀의 윤곽을 파악하는 방법이며 빛과 전파가 무언가를 휘감는 듯한 광경이 보인다면 근처에 블랙홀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2019년 4월에 관측되었던 M87도 처음에 그림자를 통해 발견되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중력 렌즈 현상 중 하나인 self-lensing 효과를 이용한 것인데, 블랙홀과 멀리 떨어져 있는 동반성 하나가 블랙홀 앞을 지나가게 되면 그 너머에 가려진 동반성에서 방출되는 빛이 훨씬 더 밝게 보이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는 블랙홀이 동반성 전체를 가려서 별빛 또한 아예 안 보이게 될 것만 같은데 어떻게 빛이 더 크게 증폭되는 걸까요? 해답은 바로 블랙홀의 중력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블랙홀은 자신 주변의 시공간들을 전부 심하게 왜곡시키면서 휘어놓게 되고, 그 결과 빛의 진행 경로를 굴절시켜서 오히려 더 밝게 한 군데로 모아주는 일종의 블록 렌즈의 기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렇게 왜곡된 시공간 속에서의 시간은 느리게 흘러간다는 사실입니다. 영화 인터스텔라만 보더라도 주인공이 블랙홀의 주변부에서 보낸 1년이란 시간이 이로부터 아주 먼 곳에 위치한 다른 사람에게는 무려 수십 년에서 수백 년에 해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연되는 현상은 사건의 지평선에 근접해질수록 점점 커지게 되는데, 여기서 사건의 지평선이란 아주 빠른 가속의 영향으로 인하여 아무리 비치어도 다시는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는 특정 경계면을 의미합니다. 원래는 블랙홀로부터 어떤 특정한 거리 이상에서는 블랙홀에 다가가도 다시 빠져나올 수 있는데, 이 사건의 지평선을 한번 넘어서게 되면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알아두어야 할 한 가지는 이 영역은 그저 상대적인 시간이 단절된 것일 뿐 실제로는 시간이 멈춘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똑같이 숨쉬고 똑같이 존재하는데 그저 블랙홀 근처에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시간이 급격하게 다르게 지나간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우리 은하 내에만 존재하고 있는 블랙홀의 개수는 추산치로만 따져도 수천만 개 이상이라고 하며, 아직 발견되지 않은 블랙홀들이 과연 또 어떤 다양한 모습과 새로운 신비로움을 선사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부터는 초신성 폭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초신성이란 항성이 진화 마지막 단계, 즉 별의 일생 가운데 갑작스런 죽음의 단계에서 에너지가 커져 폭발함으로써 일시적으로 매우 밝은 빛을 발산하는 특별한 별을 말합니다. 폭발을 일으키면서 생기는 엄청난 에너지는 순간적으로 방출하여 그 밝기가 평소의 수억 배 이르렀다가 서서히 낮아집니다. 초신성은 수소폭탄 1조 개가 한꺼번에 터지는 것과 같은 어마어마한 위력을 지니고 있으며 주위에 있는 모든 천체들을 흔적 없이 사라지게 합니다. 지구와 가까운 초신성인 근지구 초신성이 폭발한다면 초신성의 유형과 에너지에 따라 그 영향이 다르지만 초신성의 감마선은 지구 대기 상층에서 화학 반응을 유발하여 오존층을 훼손시키고 해로운 태양 방사선과 우주 방사선을 방출합니다. 초신성 폭발 시에 나타나는 복사선은 지구에 도달하게 되면 자기층이 완전히 파괴되어 모든 생물체들은 바로 타버리게 될 것입니다. 초신성 폭발이 발생한 경우 특히 지구와 같은 생명체가 있는 천체에 가장 큰 피해를 주는 것은 감마선입니다. 이 감마선은 대기 상층 질소 분자를 질소 화합물로 바꾸며 오존층을 감소시켜서 생물체들을 해로운 태양광선 및 우주 레이어에 노출되게 합니다. 근지구 초신성이란 별의 폭발이 지구의 생태계에 영향을 끼칠 정도로 가까이 있는 대략 100광년 이내 범위의 초신성을 일컫는 말입니다. 지구에서 비교적 가까이 있다고 볼 수 있는 별들 중 초신성 폭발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는 유력한 별은 2010년 기준 지구로부터 약 640광년 떨어져 있는 적색 초거성 베텔기우스입니다. 그리고 지구로부터 약 30광년 이내에 있는 별들 중에서는 약 2억 4천만 년마다 한 번씩 초신성 폭발이 발생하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영향은 우리 지구 생물의 약 60%를 죽음에 이르게 한 오르도비스기 대멸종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생물체를 멸종에 이르게 할 만큼 강력한 초신성 폭발은 무엇일까요? 새로운 별이라는 의미의 라틴어 낱말에서 유래된 초신성은 에너지가 큰 별의 대폭발을 의미합니다. 초신성은 사실 별이 죽어가는 현상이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한동안 새로운 별이 나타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초신성이라고 불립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잠시 머물렀다 사라진다는 의미로 객성이라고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초신성은 그 강도가 매우 높고 폭발적인 방사선을 일으키기에 여러 주 또는 수개월에 걸쳐 은하 하나에 맞먹는 밝기로 빛이 납니다. 짧은 기간 동안 초신성이 내뿜는 에너지는 평생 태양이 발산하는 에너지만큼의 방사선 복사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초신성이 생성되는 방법은 두 가지로 추측됩니다. 첫 번째로는 죽은 별의 갑작스러운 핵융합 재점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별의 시체라고 할 수 있는 백색 왜성이 밝기가 낮은 동반성으로부터 물질을 빼앗거나 아예 하나가 된다면 백색 왜성의 중심핵 온도가 상승하여 탄소 발화가 일어납니다. 그리하여 탄소 핵융합에 불이 붙으면 열폭주가 일어나 별을 완전히 파열시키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거대한 별의 중심핵이 붕괴되는 방법입니다. 질량이 거대한 별의 중심핵이 갑작스러운 중력 붕괴를 일으키며 중력 위치 에너지를 발산할 때 역시 초신성 폭발이 일어납니다. 폭발의 결과 항성은 구성물질의 대부분 또는 전체를 토해냅니다. 즉 초신성이 폭발하면 주위 성간 매질에 충격파를 일으키는데 충격파가 휩쓸고 간 자리에는 팽창하는 가스와 먼지의 껍질이 남게 되고 이것을 초신성 잔해라고 부릅니다. 이때 그 속도는 초속 3만 킬로미터로 가속되는데 이것은 광속의 10%의 속력입니다. 우리 은하에서는 케플러 초신성이 존재했었습니다. 뱀주인자리 방향에 위치했던 이 초신성은 폭발 후 매우 전형적인 형태의 잔해를 남겼으며 이탈리아 이외에 한국에서도 선조 37년 조선왕조실록의 위치와 밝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후 초신성이 발견되지는 않았지만 초신성 잔해들을 살펴보면 우리 은하에서도 한 세기당 평균 3번의 초신성 폭발 사건이 일어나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인류가 최초로 기록한 초신성은 서기력 185년에 중국의 천문학자들이 관측한 SN185이며 기록된 초신성 중 가장 밝은 초신성은 SN1006입니다. 1054년 7월 4일 폭발이 관측된 초신성 SN1054는 당시 최대 밝기 6등급으로 추정됩니다. 지금의 황소자리 초신성 폭발의 잔해인 게성운을 만든 초신성이며 지구로부터 6,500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육안으로도 관측되었던 가장 최근의 초신성은 1572년 11월 카시오페아 자리 별자리에 있는 SN1572였는데 그것은 역사적으로 기록된 8개의 초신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1604년에 관측되었던 뱀주인 자리의 초신성 SN1604는 태양계로부터 약 2만 광년 떨어진 곳에서 폭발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천문학자들은 스펙트럼에 나타나는 서로 다른 화학 원소의 흡수선에 따라 초신성을 분류하였습니다. 분류를 위해 가장 먼저 사용되는 것은 수소로 인해 나타나는 선의 존재 유무입니다. 초신성의 스펙트럼에 수소선이 나타난다면 그 초신성은 2형 초신성으로 분류되고, 그렇지 않은 초신성은 1형 초신성으로 분류됩니다. 1형 초신성에서는 다시 1A형과 1B형 그리고 1C형으로 나뉘는데, 1A형 초신성은 동반성에서 물질을 공급받아 핵융합을 일으켜 폭발을 일으키는 쌍성계 초신성이고, 1B형 초신성은 스펙트럼에서는 중성 헬륨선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1C형 초신성은 그렇지 않은 것이 특징입니다. 2형 초신성은 초기 질량이 태양 질량의 10배 이상인 별의 중심이 중성자 별 또는 블랙홀로 붕괴하여 발생하는 충격파가 별의 폭발을 촉발시키는 경우입니다. 다음은 극초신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초신성 폭발보다 그 위력이 100배 이상인 극초신성은 우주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하는 별의 대폭발입니다. 초신성 폭발보다 10배 이상의 감마선을 분출하며 폭발 후 중심에는 블랙홀이 남게 됩니다. 즉 감마선 폭발의 원형으로 볼 수 있는 극초신성은 블랙홀의 생성 원인이기도 합니다. 극초신성 폭발은 핵융합이 끝나면 중성자가 모이기 시작하고 어느 순간 질량이 너무 커진 중성자가 붕괴하게 되는데, 이때 중심에는 블랙홀이 생성되어 자전하며 회전은마를 만들어 주변의 물질을 닥치는 대로 빨아들입니다. 이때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블랙홀로 흡수되는 엄청난 양의 무거운 물질과 가벼운 물질이 충돌하여 초고온, 초고압, 초고속의 충격으로 형성된 감마선이 생성됩니다. 이 감마선 폭발의 충격으로 별을 구성하던 모든 물질들은 흐트러지고 블랙홀로 변한 중심핵 방향으로 중력에 이끌려 떨어지게 됩니다. 극초신성 폭발은 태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크기의 극대 거성들이 일으키며 다행히 지구 근처에는 극대 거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알려진 극초신성의 가장 유력한 후보는 지구로부터 7,500광년 떨어져 있는 용골자리 에타이지만 지구와의 거리를 고려했을 때 극초신성이 일어났을 경우 지구의 피해는 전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용골자리 에타의 질량은 대략 태양의 80에서 100배에 이르며 밝기는 태양의 500만 배 정도입니다. 다음은 초신성 잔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초신성 폭발로 인해 형성된 별의 잔해를 초신성 잔해라고 말합니다. 자세히 말하면 초신성 폭발 이후 방출되는 물질과 항성 주변에 존재하는 성간 물질과 충돌하면서 충격파가 발생하는데 그때 생겨나는 경계를 일컫는 말입니다.
초신성 폭발의 잔해는 급속도로 확산되는 물질의 충격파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위의 성간 매질을 휩쓸며 200년 정도까지 지속됩니다. 그 후 약 10,000년에 걸쳐 서서히 식어가면서 주위 성간 매질과 섞여집니다. 초신성 폭발이 발생했을 경우 별을 구성하는 상당량의 물질들이 매우 빠른 속도로 방출되며 이때 발생한 강력한 충격파는 수십에서 수백 광년까지 팽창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느려집니다. 초신성 잔해의 유형은 카시오페이아 자리 A와 같은 껍질형과 펄사풍 성운을 포함하는 합성형 껍질형, 그리고 열적 합성형 형태가 존재합니다. 합성형 껍질형은 초신성 폭발 후 초기 단계에 발견되며 전형적인 성운으로는 개성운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열적 합성형은 전파를 방출하는 껍질로 둘러싸인 중심에서 열적 X선이 방출됩니다. 이때 열적 X선은 초신성 폭발로 인해 밀려나가는 별주위 물질에서 방출되는 것입니다.